아, 웨슬리 스나입스는 A급인가요? B급인가요? 아. 아니 내가 무슨 임금 체불한 것도 아니고 일주일치를 오늘 한꺼번에 다 하는 그런 게 어딨어요.
Oh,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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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Yeah. 너의 약속 한 번을 못 지킨 놈, 이쁜 말도 한 번을 못 해준 놈, 내가 생각해도 나 같은 놈은
이거 올린 사람도 올릴 때 몰랐을 거 아니야. 사진을 올려놓고 진짜 아차했을 거 아니야.
내가 널 잡을지도 몰라. 그러니까 제발
진짜 한번 올려놓으면은 다시는 수거할 수 없는
내 맘 약해지기 전에
어디선가 흘러 흘러 여기까지 오게 됐을 거 아니야.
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이야. 더 좋은 놈 좋은 놈 찾아 떠나가. 이제 나 같은 놈 나 같은 놈 더 필요 없다고. 한마디만 던지고 나를 밟고 떠나줘. 나를 밟고 떠나줘.
저런 허세가 참 많단 말이야. 응?
여행 한번 제대로 못 가준 놈, 내가 생각해도
진짜. 아, 너무 웃기다 진짜 너.
사랑할 자격도 없잖아.
이빨 안 까고 강동원 닮았다. 씨. 아, 이 말 너무 웃기네.
그러니까 제발 내 맘도 아프기 전에 내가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이야. 더 좋은 놈 좋은 놈 찾아 떠나가. 이제 나 같은 놈 나 같은 놈 더 필요 없다고. 한마디만 던지고 나를 밟고 떠나줘.
아, 잘 때가 됐어요. 내일을 대비해야지. 10,000원짜리는 왜 올려놨을까? 니들은 이런 거 없지? 크크크. 꼭 이런 거 올리면 돈만 많고 얼굴은 오크라고 댓글 다는 놈들이 있는데, 크크크. 나 이빨 안 까고 강동원 닮았다. 크크크. 아, 얼굴 인증해주고 싶은데 내 얼굴 팔릴까봐 못하겠다. 근데 진짜 답답하네. 인정하고 싶은데, 크크크. 진심 나 주위에서 강동원 닮았다고 여럿 들었었는데 내 쌍이라고 손가락 놀리는 거 아니고 진짜 진짜 난 돈 되지, 키 크지, 얼굴 잘생겼지, 완전 엄친아 중에 엄친아인 듯. 진짜 글 하나하나가 주옥 같다. 삼국지 주인공이 누구냐고요? 삼국지 주인공은 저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생각나면 얘기해줄게요. 아, 걔 있는데. 걔. 아이씨, 생각안 나. 걔 있잖아요. 아, 통일한 사람. 통일한 사람. 사마염. 걔가 주인공이지.
결국 많은 사람들이 삼국지는 아는데 삼국을 정작 통일한 사람이 누군지를 모를. 나도 참 기억이 안 나. 사마염, 사마염. 사마염. 주인공이 먼치킨이라서 조그만 나라도 통일 다 해버리고 그러는 거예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삼국지 소설은 유비를 중심으로 썼으니까 유비가 주인공이긴 한데 주인공이 되게 흐지부지 끝나잖아요. 제갈량이 주인공인가? 제갈량 그러면 그 카리스마, 그 웅대한 지략, 예? 그런 게 떠오르는데 중국 드라마로 보면 싱싱 막 이러면은 확 깨져. 진짜 확 깨. 중국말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중국말이 근데 거지 같아가지고 중국말이 멋있기까지 했어 봐. 얼마 짜증나. 뭐 어떻게 보면 좋은 거고 어떻게 보면 나쁘고.
내게 언젠가 왔던 너의 얼굴을 기억해. 멈춰있던 내 맘을 밉게도 고장난 내 가슴은
저는 아직도 참하고도 그 다큐멘터리를 아직도 즐겨보고 있습니다. 참하고도 다큐멘터리 그거 한 10번은 본 것 같아요. 10번은. 뭐 이렇게 집중해서 보는 건 아니고 옆에 틀어놓고 이렇게 얼핏얼핏 보면서 그러는데 10번 더 본 것 같아요.
못났던 내 추억들이 이젠 기억조차 안 나.
마지막 편 빼곤 다 되게 자주 봐요. 마지막 편은 집중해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건 마지막 편만 재미없어.
이제 꿈처럼 내 맘은 그대 곁에 가만히 멈춰서요. 한순간도 깨지 않는 끝없는 꿈을 꿔요.
아짱 아저씨님 혹시, 예? 혹시 어디 뭐 저기 뭐야, 예? 교포 뭐 그런 거 아니에요? 말하는 거 보면은 자꾸 뭘 자꾸 빼먹어. 한국어 배운 외국인이라든가. 한국어 좀 잘 배운 외국인 같은 거 있잖아요. 저번에 부른 뭐 물은 셀프 막 이거 부른 그 사람 같이 한국말 잘하는 사람이면은 저런 실수할 법한데 관심 아주 그냥 성질만 나는구만. 그 그만해 그런 거.
이제 꿈처럼 내 맘은 그대 품에 가만히 안겨있죠. 한순간도 깨지 않는 끝없는 꿈을 꾸죠.
그런 관심 <laughs> 아니 어떤 형태로든 관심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? 예? 아주 막 <laughs> 아주 나쁜 놈 막 취급받아도 그것도 관심인 관심이니까 어떤 형태로든 관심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? 아니 무관심이라기보다는 무관심은 굳이 뭐 여기서 뭐 관심 무관심 따질 건 없잖아요. 스타일이 그런 거지. 지금 말을 안 하고 있는 수많은 거의 hundred에 달하는 피플들은 무관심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.
장미를 살까 다른 꽃 살까 해라 모르겠다. 아줌마 이쁘게 해주세요. 오늘은 널 만나면 이쁘다고 말하려 했는데 얼굴 보자마자 내가 꽃 샀으니까 네가 밥 사? 어쩜 이런 말만 나와. 도대체 멍청한 건지 아님 순진한 건지 이렇게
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아, 모두들 편한 밤, 즐거운 밤 되시고요. 다음 이 시간까지 모두 안녕히 주무십시오. 우리, 에? 우리 저기 뭐야, 깨옹이님 방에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시죠? 이제 들어오면은 뭐, 에? 운명소녀님이 들어오면, 아이, 운명소녀님 어서오세요. 에? 깨옹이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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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잘 나가서 행복한 지경에 이르는 소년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. 에? 그렇게 해요, 진짜로.
밤새 연습하고 하지 못한 말 널 좋아해 널 사랑해 꼭 해주고 싶던 말 도대체 멍청한 건지 아님 순진한 건지 이렇게 심한
요즘에도 그런다니까요. 왜 그러세요? 내기할까? 내가 녹화에 와요 가가지고 어떻게 하나 안 하나?
밤새워 연습했던 말 다 잊어버리고 멋없이 그냥 건넨 내 고백에도 밝게 웃어주며 고개 끄덕여준 넌 천사야. You are my
MBC 출연하는데 그거가 중국 랩을 할 거라고요? 아, 맙소사. 안 돼.
안 돼. 제가 중국 랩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, 중국 랩이요? 그게 뭐죠? 아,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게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아, 예, 보여주세요. 뭐? 시? 시지 시지 뭐냐? <laughs> 이러고 그걸 한단 말이야? 공중파에서? 아, 맙소, 안 돼.
그 사람 날 울게 한 사람, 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
라라라라라라, 어, baby come, 뭐, 이거 한다. 어,
그 사람 지울 수 없는데
모르겠어요. 흥할지 안 할지는 진짜, 흥할지 안 할지는 모르게 장담을 못 하겠다.
그 사람 내 숨 같은 사람, 그런 사람이 떠나가네요. 그 사람아 사랑아 아픈 가슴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아.
아니, 무슨 MBC 프로그램 중에 가수 뽑는 게 있어요? 슈퍼스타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? 저 슈퍼스타 K 1회, 2회, 2회 또 유일하게 마지막 회는 또 봤습니다. 마지막 회는 아주 그냥 새벽 12시에 하냐, 그거를?
내 가슴
그렇게 늦게 하길래 난 녹화 방송이었더니 생방송이더라고요.
그 추억 나를 세워 찔러도 그 사랑 흘릴 눈물이 나를 더욱더 아프게 하네요. 그 사람아 사랑아 아픈 가슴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아.
근데 진짜로 스타성이 있으면은 1등 하든 2등 하든 3등, 1등은 이제 확실한 기회를 받은 거고, 2등, 3등도 스타성이 있으면 어디 저기 뭐 엔터테인먼트 같은 데서 데리고 가겠죠. 데리고 가서 출연을 저기 다른 방식으로 데뷔를 하겠죠, 뭐. 아니면은 3기 때 다시 나오던가. 새로운 전설이 되겠지. 2기 때 2등 한 사람이 3기 때 1등하고.
그런 거 보면은 예전에 그 뭐지? 그 MBC에서 하던 거 신인 뭐지? 신인이라기보다는 막 가수 지망생들 나와서 하는 거 그 콘서트 막 하고 그랬던 프로그램 있었잖아요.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, 이름이. 그거 할 때 거기에 뭐지? 가수 신인이라든가 뭐 그런 애들이 아니고 기존의 가수가 등장해가지고 스윗소로우하고 슈퍼키드 이런 애들이 나와가지고 오히려 걔네들이 흥했던 것처럼. 아, 쇼바이벌.
너무 치사하잖아. 너답지 못하잖아. 지금 적응이 안 돼. 어지러워 왜 누가 누구랑
프로레슬링에서도 그래요. 프로레슬링에서도 그 이렇게 신인 육성 프로그램이 있어요. 거기서 1위 한 애가 나오긴 나오는데 1위 한 애 나와가지고 막 스포트라이트 받다가 걔는 인기 없어서 결국 떨어지고 2등, 3등 한 애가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. 2등, 3등 한 애는 이제 1등 한 애는 이제 공식적으로 데뷔를 했고 2등, 3등 한 애는 이제 다른 이제 저 밑에 하위 단체에서 이제 좀 교육 좀 받다가 은근히 이제 다른 걸로 데뷔를 했는데 지금 잘 나가. 그게 바로 미즈지. 미즈. 지금 예? 팀 캡틴도 하고 얼마나 잘 나가.
Just say what you gotta say. 어쩜 끝까지 못하니. Beyonce, Beyonce, I'm walking out of destiny. 초라한 홀로가 아닌 화려한 solo, that's my way. 모든 걸 다 줬으니 오히려 난 후회 안 해. 시가 다 슬픈 척 끝까지 멋있는 척. All you do is act a fool. You ain't shit without your
자, 55분에 카르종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모두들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. 아.
네, 제가 안 좋은 소문이 아니고 첩보를 입수를 했습니다. 이 채팅창 끝나고 난 다음에 제 욕이 한 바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입수를 했어요. 오늘부터는 채팅창을 얼리고 방송을 해버릴까 보다. 자, 오늘 첩자 61번 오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61번 첩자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우, 배고파. 저녁을 너무 빨리 먹었더니 배고프다. 저녁을 5시에 먹었더니 배고프다. 내가 예전에 제일 싫어했던 게 라면이 너구리 라면이었거든요. 너구리 라면을 왜 싫어했는지 모르겠어요. 어렸을 때는 너구리를 되게 싫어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특히나 다시마 물컹물컹한 거 너무 싫었단 말이야. 어렸을 때는 너구리를 그렇게 싫어해가지고 너구리를 한동안 안 먹었어요. 트라우마로 적용해가지고 너구리를 진짜 너구리를 고등학교 때까지도 너구리를 안 먹었어요. 어렸을 때 트라우마 때문에. 그러다가 먹게 된 건 몇 년 안 됐는데, 그거 먹게 된 건 얼마 안 됐는데, 요즘엔 너구리를 너무 좋아해. <laughs> 또. 왜 그 맛있는 걸 나는 어렸을 때는 그렇게 싫어했을까? 하긴 맛을 알게 되는 게 고기에 쌈 싸 먹을 때 마늘을 넣게 된 것도 진짜 우연찮은 기회에 딴 사람들이 다 마늘 넣어서 먹다가 보니까 그거 먹으면 맛있나 해가지고 어느 날 딱 넣어서 먹었는데 와, 펼쳐지는 그 신세계. 마늘의 그 알싸한 그 맛이 곁들여지니까 고기가 훨씬 맛있어지는 거. 그 짜장면 나올 때 보면은 단무지랑 양파 주잖아요. 양파를 씨 어떻게 먹지? 난 양파를 어떻게 집어 먹지? 난 그 생각엔 양파 그렇게 맛있는 줄을 꿈에 생각했겠습니까? 먹어보기 전까진 모르는데. 그래요. 한시의 칼종. 어렸을 땐 근데 양파를 안 먹잖아요. 단무지만 먹지. 그 같이 나오는 그 단무지랑 양파랑 춘장 나오잖아요. 춘장 양파 찍어 먹으라고 있는 건데 괜히 단무지에 춘장 찍어 먹고 두 배로 짜지 그러면. 참 예? 참 사람 식성이란 건 나중에 변하기 마련인데 암만 나중에 가도 난 홍어를 먹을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홍어는 진짜 어우, 홍어는 진짜. 저는 지금도 못 먹는 거는 게 껍데기. 게는 먹는데 게 껍데기 이렇게 까가지고 나오는 그거. 아, 난 그거 징그러워서 못 먹겠어. 그거 어떻게 먹어? 나 거기 밥 비벼 먹는 것도 난 이해를 못 하겠어요. 너무 징그러워서 못 먹겠어, 난 그거.
게딱지 이렇게 등딱지 따가지고 다 밥 비벼 먹잖아요. 아, 난 그거 징그러워서 못 먹겠어. 그거 어떻게 먹어? 그 부분이 제일 맛있다 그러긴 하는데, 따고 이렇게 딱 따 보면은, 아우, 징그러워. 아, 그 부분 어떻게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먹는지는 모르겠어. 비려! 나는 비려, 나는. 나는 비리고 이상해. 게 다리 그런 부분 괜찮은데. 양념게장은 먹을 수 있어요. 양념장에 이렇게 가려가지고 잘 안 보여가지고 먹을 수 있겠는데, 간장게장은 못 먹겠어요. 빙어. 생 빙어 그냥 막 그냥 초장에 찍어 먹던데, 그거 난 그렇게도 못 먹겠어. 빙어 튀김은 맛있는데, 생 빙어를 그냥 먹는 사람들 보면은 어떻게 그렇게 먹는지.
연장 12말 동점 상황입니다.
정말 끈질긴 승부네요. 끈질긴 상대에 확실한 한 방이 필요한데요.
감아도 없어지지 않는 끈질긴 비드맨 니조랄. 끝내기 홈런입니다.
네, 역시 해결사입니다.
끈질긴 비드맨 니조랄.